Down, down to the ground. You're dragging me.
우와, 와, 야, 이게 진짜 전기의 맛이죠.
It's constantly. No, I.
여기 앞에 자전거 타는 분이 올라오고 계신데 발을 같이 쓰면서 자전거 무게가 있어서 좀 같이 밟아줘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전기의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파워. 안녕하세요, 오뚜기네입니다. 오늘은 전기자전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오토바이 같기도 하고 미니벨로 같기도 한 이 자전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는 보시다시피 배터리 보이죠? 전기자전거입니다. 모델명은 AU테크에서 나온 스카닉 F20이라는 접이식 전기 팻바이크입니다. 휠부터 보시면 이게 20인치 휠에 폭이 4인치 타이어입니다. 제 손과 두께를 보시면 아시겠죠? 오토바이만큼이나 두꺼운 타이어를 쓰고 있어서 안정적이죠. 어떤 노면에도 슬립이라든가 끼임이라든가 모래, 눈 이런 데 적합하게 되어 있는 이런 팻바이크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니벨로 형식인데 이제 팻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기어를 보면 싱글에 뒤에 7단 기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니까 크게 기어비는 중요하지 않죠. 전기가 알아서 움직여 줄 테니까요. 브레이크를 보시면 여기 디스크 브레이크가 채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어랑 프론트에 이렇게 mudguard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탈착도 가능하고요. 굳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은 떼도 되긴 한데 비 오는 날이나 이럴 때 튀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앞에 짐받이가 있죠. 탈착이 가능합니다. 달고 이렇게 헬멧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의 바스켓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파워는 350W의 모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파워도 충분히 웬만한 경사를 올라갈 수 있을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 전기자전거에서 제일 중요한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뽑고 언락으로 넘긴 다음에 들고 빼면 됩니다. 그러면 누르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껴서 여기 빼면 간편하게 충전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형 배터리가 장착됩니다.
다시 쭉 밀어 넣으면 됩니다. 꼽고 당연히 ON으로 넘기고 키를 돌려서 켜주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스피드는 5단계로 1, 2, 3, 4, 5단계 스피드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제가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는 37V에 7.5A, 이게 제일 큰 게 12.5A입니다. 12.5A 배터리 기준으로 페달링을 하면서 PAS 시스템 라이딩 했을 때 최대 116km까지 긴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페달을 밟아서 가는 이 페달 어시스트 시스템과 스로틀이 있습니다. 이걸 땡기면 오토바이처럼 그냥도 가집니다. 배터리 소모는 크다는 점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본체에서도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주면 3칸이 남았다는 거고요. 이 위에 칸이 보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배터리 남은 양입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접이식 전기 팻바이크니까 제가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힙니다. 자, 그럼 100번 뭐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잘 갑니다. 우와, 와, 야, 이게 진짜 전기의 맛이죠. 우와. 여기 보시면 경사도 한 20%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길에까지 한번 쭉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자전거 타는 분이 올라가고 계신데 이렇게 PAS 시스템으로 발을 같이 쓰면서 자전거 무게가 있어서 이게 좀 밟아줘야 됩니다. 이 20%가 넘으니까 그래도 이 힘을 좀 써야 되네요. 보통 10% 이하의 언덕에서는 뭐 충분히 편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데 외국인 분이 MTB 타고 앞에 가고 계신데 제가 전기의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파워.
올라가십니다. 추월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전기의 파워. <laughs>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전기자전거가 추월해 갈 때 저는 끝까지 쫓아갑니다. 지더라도. 전원을 끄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대신 운동은 될 겁니다. 일단 전원을 끄고, 자, 전원을 껐습니다. 우와, 순수 페달링으로. 와, 덥다. 아, 근데 진짜 운동됩니다, 확실히. 그냥 전기 타시는 분들 꼭 전기를 꼭 켜고 다닐 필요는 없죠. 한 번씩 이렇게 완전히 차단하고 운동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밟고 가면 좋습니다. 힘드니까 다시 전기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켰습니다. 와, 천국이에요, 천국. 아, 전기를 켜는 순간 바로 천국이 됐습니다. 전기자전거가 매력적이죠. 힘들게 타려면 힘들게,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 전기자전거가 진짜 대세죠. 올라가면 이기대 정상이 나오고요. 자, 여기 스로틀 보이죠? 이 스로틀도 한번, 여기 스로틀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페달링 없이 오토바이처럼 보시면 그냥 가죠. 오토바이처럼 놨다가 당기고 이렇게 아주 편합니다. 두 가지 기능이 한 번에 있어서 좋습니다.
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기대 정상에 아주 편안하게 도착했고요. 요즘에 이렇게 전기자전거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죠? 아이, 모기가 <laughs> 이렇게 뭐 자전거로 출퇴근을 한다든가 이렇게 운동 삼아서 운동을 하려는데 뭐 무릎이 안 좋아서 자전거를 못 탄다, 아니면 뭐 힘이 처음부터 좀 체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일반 자전거를 타고 이제 지인분들을 따라가기 힘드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전기자전거를 선택하실 때 이렇게 오늘 보신 AU테크에서 나온 스카닉F20 접이식 전기 팻바이크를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